얼마 전 미국 최대의 온라인 커뮤니티 레딧을 달군 한 장의 사진이 있었습니다. 한국군 전차장과 그녀의 흑표라는 제목으로 올라온 이 게시글에는 한국 기갑부대 소속 여군이 케이투 위에서 사격 자세를 갖추고 경례를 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는데요. 이에 깜짝 놀란 미국인들이 수많은 댓글을 달았습니다. 정말 멋지다. 전차장도 케이투 흑표만큼 멋진 듯. 전차장도 저 탱크의 강철만큼 강인해 보여. 내가 본 그 어떤 모집 광고보다도 더 멋진 듯. 세상에 이번 주 내내 내가 본 것 중 가장 멋져. 내가 상상했던 전차장의 모습이랑 딱 맞아떨어지는 걸 정말 멋지다. 와 같은 찬사가 쏟아졌습니다. 색다른 에피소드를 공개한 미군도 있었습니다. 이전에 그녀를 만난 적이 있어. 이 년 전 알엘에프씨에서 방한복과 후리스탑을 교환했지. 우리 부대가 거기서 실탄 사격 훈련을 했었는데 연합훈련 중에 한국군이 외국 부대와 물건을 교환하는 일이 꽤 있거든. 미국인들의 반응이 열광적이자 글쓴이는 추가로 사진을 올렸는데요. 모델이 설정 사진을 찍은 거 아니냐는 질문에 버럭 화를 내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이 사진들은 실제 복무하고 있는 군인들이 군 홍보를 위해 사진 촬영을 한 것이었기 때문이죠. 이 글이 화제가 되자 한국 군과 관련된 몇 개의 게시물이 레딧에 우수수 올라왔습니다. 특히 인기가 좋았던 것은 특수부대와 관련된 글이었는데요. 실제로 특수부대에 복무하고 있는 한국인 교포의 글도 찾을 수 있었으며 몇몇 미국인들은 한국에서 미군으로 복무했던 경험담을 늘어놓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특수부대는 미국과 달리 실전 상황에 투입될 일이 적으니 위협받을 일도 없겠다는 비꼼에 한 미군이 이렇게 설명합니다. 한국의 특수부대가 위협을 받을 일이 없다고? 퍽이나 그렇겠다. 한국군은 북한 때문에 유발될 수 있는 만약의 상황을 대비해서 항상 고강도의 훈련을 받고 있어. 하물며 미국 특수부대처럼 해외에서도 파병 활동을 하고 있지. 이런 댓글도 보입니다. 내가 장담하는데 미래에 남북 간의 분쟁이 다시금 생긴다면 남한이 북한을 갈갈이 찢어놓을걸? 물론 두 한국 간의 평화가 지속되기를 바라지만 말이야. 근데 이런 걸 떠나서 한국이 진짜 화가 나면 상대가 어느 국가이건 간에 갈기갈기 찢어놓을 것 같은데? 난 이전에 한국 해병대와 함께 훈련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 친구들은 진짜 장난 아니게 거친 녀석들이었어. 실제로 군대를 소재로 한 리얼리티 프로그램 강철부대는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뜨거운 사랑을 받았는데요. 특수부대 출신의 예비역들이 부대의 명예를 걸고 한판 승부를 펼친다는 컨셉트가 흥미로웠을 뿐더러 다양한 이력을 가진 예비역들이 총출동한 이색적인 프로그램이었기 때문이죠. 특전사, 칠공칠 대테러 특수임무단, 해병대, 해군 특수전전단, 군사경찰 특임대와 같이 엄청난 스펙을 자랑하는 예비역들의 모습을 본 외국인들은 트위터와 레딧을 통해 강철부대를 본 소감을 밝혔는데요.
재미있게 느껴지는 것은 대부분이 자신들이 생각하던 아시안의 피지컬과는 너무 다른 출연자들의 모습에 깜짝 놀랐으며 한국 남자들이 이토록 매력적이라는 걸 처음 알았다고 고백하는 여성 시청자들이 많았다는 점입니다. 또한 과거 한국과 일본을 여행했을 때의 경험을 들며 같은 아시아 국가지만 한국인과 일본인의 외모와 체격 차이가 크다고 설명하는 미국인도 보였는데요. 해외 네티즌들은 한국인들의 외모는 남녀 모두 남다르다. 아시아에서 단연 최고다. 제대한 지 오래됐는데도 강도 높은 훈련을 감당하는 특수부대원들을 보면 실제 복무하고 있는 한국군은 얼마나 강할지 상상되지 않는다고 덧붙이기도 했죠. 그런데 일본과 중국의 네티즌만이 조금 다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일본의 한 네티즌은 한국 특수부대는 허세 그 자체다. 자위대가 훨씬 강하다는 밑도 끝도 없는 댓글을 달았으며 한국군은 게임만 좋아하는 삼류 부대, 중국 해방군과 비교하면 쓰레기 수준이라는 원색적인 비난을 하는 중국인도 있었거든요. 이에 해외 네티즌들은 분노하며 일제히 비판하는 댓글을 달았습니다. 한국의 특수부대 전력은 세계에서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엄청나며 일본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라고 입을 모았죠. 특히 미국에서 이십육 년 이상 육군과 해병대로 근무한 경험이 있는 미국인 조 프랜시스는 한국의 특수부대 군인들은 세계에서 가장 강한 사람들이라며 수많은 경험을 통해 바위처럼 단단하게 굳어진 한국이라는 나라를 지키려는 애국심으로 똘똘 뭉친 이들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현재 외부에 알려진 한국의 특수부대는 열 개 미만, 육군 특수전사령부와 해군 특수전전대 및 해난구조대, 공군 탐색구조 비행전대 및 공정통제중대, 해병대 특수수색대가 바로 그것입니다. 비정규전을 주도해 단시간 내 전장의 판도를 바꾸는 대체불가 부대로 손꼽히는 이들인데요. 사실 우리나라에는 존재하는 특수부대만 해도 서른 개가 넘는다고 합니다. 다만 국가 기밀 유지 차원에서 그 존재를 철저히 감추고 있는 것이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특수부대라고 하면 역시 안 되면 되게 하라는 부대 구호로 유명한 육군 특전사를 가장 먼저 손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사월 광복군 독수리 요원들이 미국 첩보부대 오에스에스와 함께 독수리 작전을 준비한 것이 이 부대의 시초라고 하는데요. 서른여덟 명으로 시작된 특전부대는 육이오 전쟁 당시 북파 공작부대로 활약한 일명 켈로부대로 이어졌고 천구백오십팔 년 사월 일일 제일 전투단이 창설되면서 지금의 특전사로 거듭나게 되었죠. 특전사는 유사시 적진 깊숙이 침투해 게릴라전과 수색, 정찰, 요인 암살 및 납치, 인질 구출, 주요시설 폭파 등 각종 비정규전을 수행한다고 합니다.
베트남 전쟁 당시 파병된 맹호부대와 백마부대에 배속돼 적 교란과 기습 작전 등의 특수작전을 수행한 바 있었으며 무장공비 침투 시 대간첩 작전도 주도하는데요. 실제로 천구백구십육 년 강릉 무장공비 침투 사건 등 각종 대간첩 작전에 투입돼 무장공비들을 사살하는 수훈을 세웠었죠. 특전사 예하 부대 중 칠공칠 특수임무단은 특수부대 내 특수부대로 불립니다. 평시에는 대테러 작전이 주 임무지만 전시에는 비밀작전을 수행합니다. 이에 따라 정확한 임무와 조직, 규모, 훈련 내용 등은 알려져 있지 않았고요. 유사시 과학화된 장비와 자산을 운용해 적 수뇌부를 제거하는 임무를 수행하는 특수임무 여단도 손꼽히는 특수부대 중 한 곳이고요. 해군의 특수부대는 많이들 아시는 것처럼 유디티, 실과 에스에스유가 있습니다. 상륙작전에 앞서 적 해안에 침투해 기뢰 등 수중 장애물과 해안포, 레이더 등을 제거하고 상륙부대에 각종 해안 정보를 제공하는 임무를 수행하는데요. 전 세계에 이름을 알렸던 사건은 바로 아덴만 여명작전에 실전에 강한 청해부대의 역량을 유감없이 입증했었죠. 해군 에스에스유는 최고 수준의 수중 작전 능력을 보유한 부대로 세계 최대 수심 인양 기록을 보유하고 있으며 잠수 능력이 기네스북에 등재됐다고 합니다. 에스에스유 대원들은 극악의 환경에만 투입되는데 이에 대비해 훈련 내용 중 마스크에 물을 채우고 하루 종일 업무를 수행하는 것도 포함돼 있다고 합니다. 몇 년 전 비비씨에서 진행했던 Special Force Ultimate Hell Week에도 이와 비슷한 장면이 나왔는데요. 얼굴로 밀려드는 파도와 물의 공포를 이겨내는 테스트에서 많은 지원자들이 못 버티고 끝내 물러나기도 했죠. 다른 회차에서는 무척 우수한 성적으로 훈련을 수료한 참가자조차도요. 해외 시청자들은 미국 해병대에서조차 하지 않는 훈련에 경악하며 한국의 특수부대 교관이 수많은 나라에서 서바이벌 게임을 완수했던 참가자들을 부숴버렸다고 표현했는데요. 한국 특수부대들이 이런 훈련을 평상시에도 한다는 사실에 한국군은 대체 얼마나 강한 거냐며 그 실체를 궁금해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군의 특수부대는 제육 탐색구조비행전대와 공정통제중대 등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곳에는 항공구조사들이 소속돼 조난된 파일럿을 구조하는 중요한 임무를 수행한다고 합니다. 어떤 악조건 속에서도 하늘로 날아오르는 이들이죠. 또한 한국 특수부대 중에서 가장 적은 이십 명의 인원으로 구성된 공정통제중대는 유사시 활주로나 관제시설이 없는 곳에 가장 먼저 침투해 중요한 정보를 아군에게 알려주고 수송기가 착륙할 수 있도록 관제하는 임무를 수행하는데요. 실제로 동티모르와 이라크전 당시에도 활약한 바 있었죠. 한국의 특수부대를 살펴보고 나니 이들이 어떤 상황에서든 국민의 안전을 책임질 것이라는 확신이 듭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나라를 지키기 위해 애쓰시는 모든 군 장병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